年上なんだから。
いえ、構いませんよ。こんな状況じゃ、他人を信用できないのは当たり前ですから。
에휴,
それは違います。こんな状況だから信用しないといけないんじゃないかと思うんです。
이게 본심인가? 물은 사고방식이로군. 이런 상황만 아니었으면 그냥 고민 없이 행복하게 착한 사람 포지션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俺も、そう思います。
あ、敬語も使わなくて大丈夫です。
근데 어쨌든 이 여자애도 제 동생을 죽이는데 투표를 하긴 했었어요.
いつも通りに話してください。
음.
ありがとう。じゃあ、そうさせてもらうよ。
남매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보는 소년의 눈빛에서 분명한 적대감이 느껴졌다. 역시 이 소년이 셋 중 가장 큰 걸림돌이 될 듯하다.
道宗くん。
すいませんした、先輩。で、何か用っすか？
여기 그룹은 저기 여, 여기 여자애가 중심 인물이죠.
先輩？
名前で呼ぶほど親しくないっすから。
어?
確かにね。
それで？
나한테 선배를 한 거야?
ああ、ホテルの窓から、君たちが外で何かしているのが見えたから、話でもできないかと思って。
話ってなんすかね？話す必要ありましたっけ？
道宗くん。もう、ちょっと黙ってて。
す、すみません。
本当にごめんなさい。
이 소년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남매에게 꼼짝 못하는 것 같다.
いや、彼もミオリさんを心配してるだけだろうし、気にしてないよ。
점점점.
それで、わざわざ外まで来て何してるの？ 危険はない？
그림 그리고 있었나?
アリスさんが今はこの園内に危険はないって言ってましたから大丈夫です。
アリスを信じてるの？
えっと、本当に危険 だったら外に出してくれないんじゃないかって思うんです。
아, 근데 배경음이 너무 커. 성우 목소리가 잘 안 들려.
確かに。アリスの目的を考えるなら危険はないか。
あいつの目的って先輩こそ信じてるんですか？
一応ね。
일단 뭐 믿어야지 어떡해.
なんで信じられるんですか？
배경 좀 내가 잠깐 좀 줄여줄게, 여러분. 배경음이 너무 너무 커. 방해돼. 사운드 음량 설정에서 음성을 백으로 하고 브금을 한 이 정도로 하면 괜찮죠? 괜찮죠?
그쵸? 한 이 정도로 줄여드릴게요. 거짓말은 구분할 수 있으니까 라고 말할 수는 없지.
全員殺すのが目的ならいつでもできるはずだから。選ばれたっていうのも本当だろうし、残り二人になるまで減らしたいっていうのも事実だと思う。
음흠.
君も反対はしたけど一緒について きた ってことは信じてる。
아씨, 좀 더, 좀, 좀 더 줄여, 아야, 여기 부분만 그런가? 조금만 더 줄여볼게. 조금만, 진짜 조금만. 왜냐면 다른 데는 배경이 그렇게 심하게 불편하진 않았으니까. 이 정도만.
まあ、そうっすね。
だから、外に出てみて出口とか、何かないかなっ て調べに来 たんです。
음, 출구 같은 거. 그 얘네도 아예 멍청한 건 아니네.
まだ何も見つかってませんけど。
아까 누가 호구조합이라고 하던데.
そっ か。
어, 뭐야.
残念だね。
아, 내가 뻥친 거구나. 깜짝이야. 저 여자애가 뻥친 줄 알았어. 아쉽다는 게 전혀 아쉽지 않다는 거죠. 출구를 그렇게 쉽게 찾을 수 있었더라면 앨리스가 외출을 허락할 리가 없다. 나가는 방법조차 없을 가능성이 훨씬 높지.
で、先輩の話って？
하지만 지금은 적당히 대화를 이어야 한다.
みんなの意見を聞きたいと思ってるんだ。他の人がどう思ってるか。これ、
他の人はなんて？
ほとんどは反対してる。それに、まだ全員に話を聞けたわけじゃないから、何とも言えないけど。
음, 반대했다고 하기에는 아까 걔넨 다 거짓말이었지. 선거를 이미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죠.
だから、よかったら君たちの意見を聞かせてくれないかな。
私は、なんとかここを出る方法を探したいんです。
진심이네요.
ミオリさんと同じ意見です。
진심이고.
ユーリ君だったよね。君は？
아까부터 자기 누나 뒤에 숨어있던 소년에게 말을 걸자 깜짝 놀라 허둥지둥 대답했다.
え？あ、僕もそう思います。
엄청 소심한 것 같아. 참고로 얘랑 미치문애랑 친구예요. 셋 다 진심이긴 한 모양이다. 나에겐 잘된 일이다.
それで、一条さんはどう考えているんですか？
히메노 유리가 나를 조심스레 올려다보며 시선을 던졌다.
信用してもらえるかわからないけど、俺も同じ気持ちだよ。
얘네한테만큼은 마치 내가 악역인 것 같네.
だから、協力できる人を探すために、こうして全員と話そうと思ってるんだ。
음흠.
そうですよね。選挙なんてそんなひどいことしちゃダメですよね。
얘도 진짜네. 그녀의 말에는 조금씩 거짓도 없, 조금의 거짓도 없었다. 그래서 오히려 더 화가 났다.
そうだね。
자기 동생을 죽이는데 투표를 했었으니깐. 그때 이들은 미사를 선택했다. 그 결과 미사는 죽었다.
そう思うよ。
悪いんですけど先輩、やっぱり俺は信用しません。
道宗くん。
一人くらいそういうのがいてもいいですよね、先輩。
아, 얘는 나한테 확실히 적대적인 걸 하네.
今はそれでいいよ。これからの行動で信用してもらえるようにするから。
わ、私は信用してますよ。
진짜 나를 믿는 거야?
ありがとう、みおりさん。
그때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져 주변을 살폈다. 소심해 보이는 소년의 눈동자가 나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다. 얘는 뭐지? 얘 뭐 숨기고 있나? 아니면 뭔가 있나?
ユーリ君は信用してくれる？
おい、ユーリ。
あ、あ、いえ、今はまだ。
엄마야, 나를 믿나봐. 믿지마. 나 나쁜 놈이야. 믿지마. 왜 굳이 거짓말을 하는 거지? 히메노 유리는 지금의 나를 믿고 있다.
ああ、信用するなよ。
설마 얘가 얘 괴롭히나? 얘가 나 안 믿는다 그랬잖아요. 얘 친구 눈치 보나?
う、うん。
もう、どうして二人ともそんなこと言うの？
어쨌든 여기, 여기 그룹에서 둘은 저를 믿고 미치무니는 저를 안 믿고요. 일단 신뢰는 얻은 것 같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말자.
気にしないで、みおりさん。俺なら大丈夫だから。さっきも言ったように、これから信用してもらえるように頑 張るよ。
얘네 그룹은 저한테 되게 우호적이라서 어.
一条さん。
얘 나 좋아하나?
要でいいよ。俺はもう少し他の人からも話を聞いてみるから。それからまた話をしよ
さよなら.
ぜひ、お願いします、要さ
아, 도끼병이냐고? 아니, 왜 그러냐면, 내가 왜 방금 그 말을 하냐면요. 저번에 회의실에 모여서 다 같이 얘기했거든요? 근데 얘가 그 내 소꿉친구 있잖아. 여자애를 이렇게 째려보더라고. 그래서 혹시나 그, 그 내, 내, 여- 내 소꿉친구를 그렇게 째려보는 이유는 그런 것 때문인가 아닌가 싶었어. 응.
う。それじゃ、また後で。
걔가 그때 내, 내 소꿉친구 째려봤다니까. 걔가 자기소개할 때 아이엠 그라운드 하는데. 셋이 사라진 후 방금 대화에서 얻은 정보를 정리했다. 저 셋의 중심은 역시 히메노 미오리다. 그쵸? 당분간은 그냥 내버려둬도 될 듯하다. 만약 마지막까지 남았을 때 큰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어차피 지금은 예상할 수 없다.
さて。
시간이 없다. 다른 사람들을 찾자. 그 다음에는 저는 가, 정말 궁금했던 이 이즈키한테 한번, 아, 이즈키가 아니라 시오리한테 가볼게요. 시오리가 어떤 애인지 되게 궁금해요. 아무 생각 없잖아. 시오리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こんにちは、ゆりそのさん。
예. 성운 알먹. 내 목소리는 들은 모양이지만 그녀는 말없이 쳐다보기만 했다. 여전히 대화하기 힘든, 아니 대화할 생각이 없는 건가? 하지만 목적을 이루기 위해 조금이라도 많은 정보를 모아야 한다. 미사를 죽인 이 녀석들을 모두 죽여야 한다. 오!
それ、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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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건! 갑자기 그녀가 가까이 다가왔다. 자연스럽게 <laughs> 미연시로? 너무 자연스러운 동작이라 뒤로 물러서지도 얼굴을 돌리지도 못한 채 그녀를 마주보았다. 몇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거리에서 형광등 빛을 반사해 빛나는 그녀의 보랏빛 눈동자가 보였다. 파란색인데?
どうしたんですか、突然。
何か用？
뭐야? 살리자고? <laughs> 참네.
少し話でもできないかと思って。
분명 똑바로 나를 보고 있는데 보고 있지 않은 것 같은 시선. 위화감과 동시에 약간의 불쾌함이 느껴져 고개를 돌렸다.
何の話？
これからのこととか、選挙のこととか、いろいろです。
카나메 말 더듬는다.
それで？
또 질문. 짜증이 났지만 여기까지 온 이상 이렇게 대화를 끝낼 순 없었다.
ゆりぞのさん、あなたはどうするつもりですか？
계속 기권했잖아.
どうって？
これからのことです。アリスの言う通りに選挙をするのか、それとも何か別な方法を探るのか。
別な方法？
생각보다 훨씬 번거롭군. 내 질문에 대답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건가? 되묻기만 할 뿐 대화에 아무 진전이 없다.
まだ何も分かっていませんが、ここから抜け出す方法とか、そういうことを探していこうかとは考えています。
뻥치죠? 뻥치죠?
選挙はしないの？
何もせずに死ぬつもりはありませんから。時間が来れば参加はします。
으흠.
嘘。
어머.
嘘。何がですか？
뭐지? 얘, 얘도 나랑 같은 능력 있나? 그리고 또 침묵. 거짓말? 지금 나한테 한 말인가? 질문에 대답만 해준다면 좋을 텐데. 어떻게든 이 여자가 말을 하게 만들어야 한다.
それで、あなたはどう考えていますか？
얘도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나 설마?
どうって？
選挙についてどう考えているのか聞かせてもらえますか？
그쪽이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계속 물어봐주지.
別に。
<laughs> 졌다.
別に？
どうでもいい。
자기가 죽어도 상관없다고 한 여자예요.
生死に関わることですよ。どうでもいいんですか？
生死に関わる？
뭐야?
参加しなければ、アリスが何をするか、わかるでしょう。
ああ、そうね。じゃあ、参加はする。
음흠. 이 녀석은 대체 뭐지? 정말 선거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는 건가? 아니, 이게 정말 본심이라는 건 안다. 그녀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다.
あまり興味がないみたいですね。
そうね。興味はない。
このまま、アリスの言いなりでもいいんですか？
言いなり？
興味はない。でも選挙には参加する。理由は、死にたくないから。
죽고 싶지 않아서인가?
それって、おかしい？
아, 그냥 죽으면 죽는 거고?
死にたくないのは別におかしなことじゃありません。でも、それだけでいいんですか？
それだけ？
あなたは受け入れているんですか？アリスのことも何もかも。
아, 서로 질문만 해.
そうだと思う。
음, 자신보다 상위에서 자신의 생사를 손에 쥔 앨리스 같은 존재가 있을 때 그걸 묵묵히 받아들이는 것과 죽음을 피하기 위해 따르는 것은 분명히 다른 행동이다. 그녀는 정말 받아들인 것이다. 그 사고방식이 이해가 안 될 뿐만 아니라 혐오감마저 느껴진다. 근데 진짜 이런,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만약에 뭐 진짜 세상에 좀비가 나왔어. 그럼 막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냥 받아들이고 어쩔 수 없지. 그럼 그냥 이렇게 살아야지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지 진짜. 음.
でも死にたくはないんですね。
죽기는 싫지만 뭐 죽으면은 운명이겠거니.
どうだろう。そうね。多分、死にたくはないと思 う。
음, 죽고 싶지는 않아. 근데 죽으면 어쩔 수 없고.
多分。
아마? 그것도 진심인가?
そうね。多分。
아마 죽고 싶지 않은 것 같다. 고작 그것 때문에 미사를 죽, 죽이자는데 동의했다고?
そうなんですか。じゃあ、それほど生きたいってわけでもないんですね。
무심코 그런 말이 입에서 튀어나왔다.
そうね。多分。
음, 살면 사는 거고 말면 말고. 대답은 아까와 같았다.
じゃあ、
지금 당장 죽... 엄마야.
지금 당장 죽여줄까?
じゃあ。
어, 웃어?
い、いえ、何でもありません。
목까지 올라온 말을 간신히 삼켰다.
そう。
また来ます。
そう、わかった。
웃는 게 무서워. 감정을 억누르며 돌아섰다. 문을 나선 내 등을 향해 그녀는 한마디를 덧붙였다. 어?
待ってる。
뭐라고? 헉? 뭐야? 뭐야? 지금까지 완전 싸가지 없고 싫었는데 기다릴게 한마디에 무너진다. 아, 나 진짜 저런 게 바로 매력인가 봐. 아, 진짜 지금까지 짜증나가지고 진짜 아, 정말 저거 저 솔로만 아니었으면 저 그룹을 먼저 죽였을 때 이런 생각하다가 마지막에 심쿵하게 기다릴게 이거 한마디 하니까 무너지잖아. 그렇게 매사에 관심이 없어 보였는데 기다린다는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다. 기다릴게. 이런 녀석은 마지막까지 남겨놓아도 별로 위험... <laughs> 넘어갔죠? <laughs> 별로 위험하지 않겠지. 하, 이미 넘어갔구만. 파악할 수 있는 데까지 파악해두자. 과연? 점점점점점점점. 다른 사람을 찾으러 가보자. 지금 약간 <laughs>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넘어간 것 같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뭐야? 뭐야? 레스토랑이 선택이 안 돼. 아, 마지막 한 명은 선택을 절대 못하는 거였나봐. 이즈키밖에 안 남았어. 원래 레스토랑, 그 레스토랑 수가 없어졌네요. 하긴 이 정도 요리 만들면 지쳤지. 그 마지막 갔나봐. 마지막 이즈키 만나러 가겠습니다. 아쉬운 척 하지 마세요. 덜렁덜렁이라 어차피 별로 궁금해하지도 않았으면서. 등 뒤에 시선이 느껴졌다. 누군가 뒤에서 나를 보고 있다.
誰だ？
へえ、よくわかったな。
마음만은 따뜻한 남자. 코난의 법칙에서 가장 먼저 죽을 상. 돌아서자 아야라 이즈키가 벽에 기대서 있었다.
ああ、アヤラさんですか。
아, 설마 벽에 기대서 있다는 거 이, 이거 말하는 거야? 그 막 일본에 보면 꼭 막 이렇게 다리 하나 앞으로 빼놓고 <laughs> 그거 말하는 거야 설마? 왜 보면 막 뒤돌아보면 막 벽에 기대가지고 막 <laughs> 가오 잡고 있는 캐릭터 꼭 있잖아. <laughs> 그거 아니에요?
てめえ、こんなとこで何してやがる。
全員とこれからのことを話しておきたいと思っていたんです。それでいろいろ歩き回っていたら、
偶然ここに来たとでも？
まあ、そんなところです。
俺のことをつけてたんじゃないのか？
응?
つける？まさか。
들킨 거 아니야?
さっきからよ。気持ち悪いんだよ、その笑い顔。
<laughs> 어, 이건 진심이네. 실실 웃는 게 기분 더럽대. 점점점.
てめえらと話し合うことなんか何もねえ。さっさと失せろ。
そうですか。話し合いはしておいた方がいいと思い ますが。
알고 보면 가슴이 따뜻한 남자예요.
何を話し合うってんだ。そんなことしたって無駄だろ。
無駄ですか。
ああ、無駄だね。
모자라네. 거짓말은 아니지만 좀 걸리는 구석이 있군. 꺼지라고 해놓고 대화는 <laughs> 계속한다. <laughs> 정말 대화하기 싫으면 입 다물고 자리를 뜨면 된다. 그러지 않는다는 건...
本当に話すことは何もないんですか。これからどうするにしろ、情報交換くらいはしておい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けど。
情報交換？できると思うか、こんな状況で。
しようと思えばできるでしょうね。
나 캠 약간 이쪽으로 왔어야 됐네.
どうせ偵察だろ。集められた全員でこれから仲良く殺し合いだもんな。
殺し合い？選挙のことですか。
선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네, 이미.
選挙。言い方を変えたって殺し合いには変わりねえだろ。
なるほど。あなたの考えはよくわかりました。
음, 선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인데.
わかった？
あなたが積極的に選挙に参加して、積極的に殺していくつもりだってことがです。
아, 입후보 하려고 그랬나? 이미 내가 했잖아.
それのどこが悪い。殺さなきゃ殺されるだけだ。
음,
俺はそんなこと言ってませんよ。
좀, 좀, 좀.
あなたの方こそ、悪いと自覚してるから、そう質問したんじゃありませんか。
てめえ、ふざけてんのか？
いいえ。
나쁜 건 아니고 그냥 현실적이라고, 아, 뭐라고, 저걸 뭐라고 해야 되냐? 그냥 죽기 싫으니까.
その薄気味悪い笑いはやめろって言ってんだよ。
내가 웃고 있었어? 조금씩 이 녀석이 어떤 타입인지 알 것 같다.
さっき、つけてきたって質問しましたよね。あれ、本当は自分のことじゃないんですか。
몰카에 몰카였어?
そんなわけねえだろ。
<laughs> 귀엽다는 확실하군.
死ぬのが怖いんでしょ
殺すぞ。
음.
오히려 자기가 죽는 게 무서운, 그치, 단순한 사람이지.
否定しないんですか？
단순한 사람이야, 굉장히.
うるせえ、黙れ。俺はてめえらに殺されるつもりなんかねえんだよ。
아야라 이즈키는 짐짓 위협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폭력은 금지되어 있다. 앨리스의 규칙이 없었거나 여기가 바깥 세상이었다면 한 대 맞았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더욱 확신할 수 있다. 지금 그는 매우 냉정하다. 분별력도 있다. 멱살을 쥐거나 벽에 밀어붙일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건 그게 폭력에 해당된다고 판단됐기 때문이다. 전에도 말하는 걸 보고 보이는 게 다가 아닐 듯 하긴 했는데, 그치, 저번에 뭐 신문을 줄 수 있냐 하느니 뭐 그런 식의 되게 현실적인 얘기를 하긴 했었어요.
失礼しました。それよりも、話があります。
그러니까 생각보다 브레인일 수 있다는 거. 생각보다 머리가 좋을 수도 있어요. 날 믿게만 되면 기존에 기댈 사람이 없던 만큼 이용하기 수월해질 것이다.
俺と、情報交換しませんか？
은근슬쩍 뭐 잡지나 만화책, 뭐 신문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신문을 보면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알 수 있으니까.
てめえ何言ってんだ。
しようと思えばできる。って、さっき言いましたよね。
<laughs> てめえみたいなやつ信用できるか。
괜한 말을 하기보단 일단 기다리자. 이 녀석은 반드시 넘어온다. 대사가 위험한데?
気に入らねえんだよ、そのすかした面も喋り方も何もかも。
で、
그래서요. <laughs>
あ？
それで、どうしますか？
점점점. 눈빛 교환. 슬슬 던져볼까?
信用しろとは言わない。だが、協力はできる。利害が一致する限りは。
왜 반말해?
利害？
次に選挙で死ぬ奴を教えてやる。代わりに、情報が欲しい。
주인공 이중인격인가 봐.
おい、さっきまでのバカみたいに丁寧な喋り方はどうした？
気に入らないんだろう。百合園しほりと忍長寺一世。その二人だけでいい。次までに調べておけ。
엄마야? 말투, 반, 존댓말에서 반말로 바뀌었더니 뭔가 무서워졌어. 조사해놔. 조사해주세요. 조사해놔라. 다른 그룹은 어차피 접촉하기도 힘들 것이다. 지금은 각자 행동하는 세 명에 대한 정보만 얻을 수 있어도 충분하다.
信用できねえな。
もし、仮に次の選挙で俺が立候補したとしても、お前は選ばない。
어...
何？
それが、お前に提供できる、こっちの条件だ。
はっ、それで最後はどうするんだ？俺とお前が残ったら殺し合いは避けられないぜ。
여기서 거짓말할 필요는 없다.
その時は、お前を殺してやるよ。逆に言えば、その時までお前は殺さない。
그때까지는 널 죽이지 않겠다. 그때까지는.
てめえ。
次に会った時、二人の情報と引き換えに対立候補を教える。
음,
そりゃルール違反だろ。真面目に聞いた俺がバカだったぜ。
そのまま伝えればな。だが、言い方を変えれば伝える方法もある。
그래. 이과생들처럼 말하면 안 되고 문과생처럼.
本気か？
まあ、今はまだ、俺の提案だけ覚えていればいい。その、その時まで、せいぜい仲良くしましょう。
갑자기 또 존댓말해.
ああ、いくら気に入らないと言っても、他の誰かに組んだことがバレても困るので、他に誰かがいる場合は、こうやって普通に喋りましょう。
둘이 손잡았다는 거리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뭔가 좀 <laughs> 둘이 손잡았다는 게 뭔가.
俺は、 年下です しね。
대답은 듣지 않고 자리를 떴다. 아, 나 또 가오 잡으면서 뒤 안 돌아보고 가면서 속으로는 겁나 걱정하겠지. 음흠. 뭐 고민 하나 하겠죠? 나와 손잡는 메리트는 충분히 전해줬겠지. 결과는 다음에 만나면 알게 될 거다. 점점점. 슬슬 날이 저무는군. 아, 이렇게 해서 레스토랑스는 못 만났네요. 오늘은 이만 돌아가자. 그 사람도 좀 알아놔야 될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제일 연장자인데 레스토랑스가. 하루를 마치고 노리의 방에 모였다.
今日はどうだった？
노리는 한가운데에 놓인 긴 소파가 마음에 드는지 드러누워 있다. 자세히 이야기한다. 간단히 이야기한다. 그... 자세히 이야기 설명충.
順番に行こうか。
순서대로 이야기할게. 먼저 그룹 구분에 대해 설명했다. 이래도 되나? 히메노 미오리를 중심으로 유리와 이스루기 미치무네를 묶은 A그룹, 이스미 하쿠시와 쌍둥이가 B그룹, 그리고 어느 곳에서도 속하지 않는 C그룹.
顔と名前は一致してる？
うん、大丈夫。
せ、姫野美織とユーリ、それに石剣道宗。つまり、A グループにあった。
음흠.
いい人そうだよね、三
確かに、姫野美織はいい人だったよ。
착해 보인다고? 음흠.
よかったね。
비꼬는 의미이다. <laughs> 질투하는 거네. 다루기 쉬운 사람. 선의를 쉽게 믿는 사람. 아, 아닌가? 내가 비꼬았다는 건가? 아, 얘가 질투한 게 아니라 내가 비꼬아서 말했다는 건가? 속기 쉬운 사람.
尊敬すべき人柄だし、他の二人からの信頼も厚い。
どう崩すの？
헉, 뭐가 무섭다. 어떻게 무너뜨릴 거야?
もう少し、様子を見る必要があるかな。
왜 무섭지 않아요? 어떻게 무너뜨릴 거야?
他に何か気になったことは？
一つだけ。ユーリが嘘をついたんだ。
음,
意味のない嘘を。
誰でもつく嘘じゃなくて？
그치? 믿는, 믿고 있는다, 안 믿는다 그랬죠? 인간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놀랍도록 많은 거짓말을 한다. 자신을 좋게 포장하기 위한 거짓말, 상대를 배려하기 위한 죄 없는 거짓말. 하지만 그의 거짓말은 조금 달랐다.
俺のことをまだ信用していないって嘘をついた。
왜 그랬을까?
本当は信用している？
気が弱そうな少年が姉の前で強がって見せただけかもね。
음,
信用してるなら、そう言った方が信用している人の信用を得られるのに。
허세를 부렸다고?
俺からの信用よりも他の誰かのために嘘をついたのかな。
음, 아, 이, 이, 이 편이 더 맞는 것 같아.
現 時点ではそれも推測に過ぎないけど。
다른 사람이 더 신경 쓰여서, 그 남자애.
そうだね。
이치카에게 이야기하면서 다시 생각해봐도 큰, 큰 의미가 있는 거짓말은 아닌 것 같다. 기억은 해두겠지만 더 이상 파고들 필요는 없다.
次は B グループのさんにんだけど、さんにんとも嘘だらけで余計わからなくなったっていうのが正直なところ。
다음은 B그룹. 그거 B그룹을 모르겠어. B그룹에 대해서.
嘘だらけ？
まずさんにんの結束は固いと自分たちで言って、それ が嘘だった。
음. 전혀 결속력이 강하지 않고.
双子がいすみ白秋に寄せている愛情は多分本物だと思う。
좋아하기는 진짜 좋아하는데
それなのにさんにんはお互いを信用してない。全員が生き残る方法を探してもいないし、他の方法を探 すつもりもな い。
뭐 둘이서만 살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는지 뭐 어떻게 생각